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 시편은 십구 편의 말씀입니다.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속삭이고 창공은 그 훌륭한 솜씨를 일러줍니다.
낮은 날에게 그 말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그 일을 알려줍니다.
그 이야기도 그 말소리도 비록 들리지 않아도
그 소리 구석구석 울려 지고 온 세상 땅끝까지 번져갑니다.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쳐주시니 마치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이 신나게 치닫는 용사와 같이
하늘 이 끝에서 나와 하늘 저 끝으로 돌아가고 그 뜨거움을 벗어날 자 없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는 누가복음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올 때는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바로 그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다가 마침내 홍수에 휩쓸려 모두 멸망하고 말았다. 또한 롯 시대와 같은 일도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고 하다가 롯이 소돔을 떠난 바로 그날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리자 그들은 모두 멸망하고 말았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날 지붕에 올라가 있던 사람은 집안에 있는 세간을 꺼내려 내려오지 말라. 밭에 있던 사람도 그와 같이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롯의 아내를 생각해 보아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살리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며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살릴 것이다. 잘 들어두어라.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누워 있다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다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주님, 어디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께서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여드는 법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진리의 하느님, 주님은 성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참 진리의 길을 알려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달아 구원을 얻게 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복음화 쇄신 십 년의 이 차년 이천이십일 년을 위한 부산교구를 위한 기도문을 함께 드립니다. 복음화 쇄신 십 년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하여 질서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내 뒤에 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식별하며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창조 질서의 회복, 사회 정의 질서의 회복, 새로운 선교 질서의 회복을 이루게 하소서. 교구의회에서 식별하여 세운 목표대로 모든 교회들과 공동체들마다 올해의 과업들을 충실하게 시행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교회마다 기쁜 교회, 깊은 교회로 향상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올해 중점 사업, 창조절 도입, 녹색 교회 운동, 안전한 교회 운동, 사회정의 실천, 건강한 교회 촉진, 사목학교, 온라인 선교, 기도밴드와 공동기도 활성화를 온 교회가 성실하게 수행하게 하소서. 교회위원과 성직자, 신자들이 새로운 도전 앞에 용기를 가지고 나아가고 변화를 기꺼이 수용하게 하소서. 교회의 체질과 교회의 문화를 개선하도록 결단하게 하소서. 동네 교회 환지 용도 변경이 순적하게 이뤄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라의 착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주교 오네시모는 하느님 중심으로 서고 사제들은 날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선포하며 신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게 하소서. 성직 지망자 이 스테파노, 이 토마와 성직 희망자들이 복음의 기쁨을 깨달은 좋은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또한 모든 사회 선교기관들이 이웃들의 필요에 응답하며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수도회마다 성소로 가득하게 하소서.
가난, 정결, 순명으로 주님을 따라 나선 성 프란시스 수녀회, 오주봉헌 수도회, 성가수녀회, 성 프란시스 수도회에 은총과 부르심이 풍성하게 하시고 새로운 열망자들을 보내주시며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신비를 전하는 빛을 늘 밝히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중보기도와 섬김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작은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중보기도가 <clears throat> 교회와 가정마다 불꽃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공회 중보기도회, 세계 성공회 기도물결, 세계 어머니 연합회의 정오기도를 통하여 세상의 기도물결이 넘치게 하소서. 아론기금 후원자, 케냐 아동 일대일 후원자, 선교 후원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계 성공회와 대한성공회가 주님께 기쁨이 되게 하소서. 이천이십이 년으로 연기된 람베스 회의와 캔터베리 대주교 저스틴이 세계 성공회 공동체의 화합과 일치를 이끌게 하시고 의장주교 서울교구 주교 베드로, 대전교구 주교 모세, 부산교구 주교 오네시모, 큐슈교구 주교 루가가 목자장이신 예수님을 잘 따르며 양떼 냄새 밴 섬기는 종들이 되어 이 세상과 교회의 소망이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시간은 특별한 의향을 가지고 함께 기도합니다.
교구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하느님, 주님의 은총으로 우리를 부산교구로 부르시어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주교 오네시모와 모든 성직자와 신자를 축복하시어 주님의 말씀을 참되게 선포하고 실천하게 하시며 주님의 성사를 성실히 거행하고 보존하게 하소서. 성령의 힘으로 성자의 모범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함께 사는 모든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압제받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성부여, 주님은 세상 모든 이들을 보살피시나이다. 비운이 부정과 폭력과 질병 그리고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면서 끊임없이 시달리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특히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 싸우는 사람들과 미얀마 안 성공회 교구를 위해 지켜, 교구를 지켜주시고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이 처한 억압과 고통에서 건져주소서.
그들의 고통과 상처를 돌보아 주시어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신성한 존엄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법의 공정한 보호와 새 희망으로 살게 하소서. 또한 이웃을 외면하는 우리의 냉정함을 없애주시며 이 땅에 정의와 평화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참된 백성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영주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지난 상임위원회에서 어, 교구, 교회 설립을 위한 토지를 구입하기로 결정하고 어, 건물과 토지를 이제 에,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영주교회가 더 지역에 꼭 필요한 복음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어, 천재옥 신부님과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부산 교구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큐슈 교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 교구장이신 무토 루가 주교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교구 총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특별히 오이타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이타 성공회 교회가 유치원을 통해 지역의 주님의 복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 신도 개인에게 전도하는 힘이 더 늘어나도록 성직 후보생, 신자, 봉사자가 늘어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오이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십일월 십팔일은 어, 수능일입니다. 어, 수능을 준비하고 또 시험을 치르는 모든 수험생들이 지금까지 공부하고 준비한 내용들이 어, 잘 반영이 되어서 그들이 원하는 음, 학교로 진학할 수 있도록 어, 주변의 수험생들을 기억하고 어, 머리에 떠올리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어, 가지길 원합니다. 특별히 주교좌 성당의 김나영 예미마, 박윤찬, 또 그 이외의 수험생들을 <coughs> 기억하고 그들이 공부한 내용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